안녕하세요. 도치 라이프의 도치입니다. 오늘도 지폴드 3 액세서리를 하나 갖고 나왔습니다. 차량을 운전하시는 분은 이런 차량 거치대를 하나씩 다 가지고 계실 겁니다. 저도 이거를 계속 사용 중이었고 이번에 지폴드를 바꾸면서 제품을 하나 더 구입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지금 기존에 사용하던 건데 기존에 사용하던 거는 이 폰을 펴서 거치를 할 수가 없어요. 폴드를 샀으면 충분히 넓은 화면으로 봐야겠죠. 그리고 접었을 때도 이렇게 거치를 하게 되면은 보시는 거와 같이 약 3분의 2 정도밖에 감싸질 못합니다. 그러기 때문에 차가 좀 덜컹거리게 되면은 이 폰이 떨어져요. 폰 무게도 무겁고 그래서 와이드 제품을 하나 샀습니다. 이거 구성 어떻게 되어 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품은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대시보드용 거치대가 들어있습니다. 어, 굉장히 뻑뻑하네요. 대시보드용 거치대가 들어있고, 그리고 송풍구형 거치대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본체가 있구요. 기존에 저희가 바 형식으로 사용했던 본체에 비교하면은, 어, 별로 차이는 없어요. 크기는 비슷합니다. 그리고 여기 충전 케이블이 하나 들어 있습니다. 어, 불이 예쁘게 들어오네요. 제가 구매한 제품은 15W 충전이 되는 NV66-WCC10Q 제품이고요. 네이버 사용자 평점이 5점 만점에 4.6이고 리뷰 수는 약 1,600개 정도 있어 가지고 제가 믿고 구매하게 됐습니다. 제품은 중국에서 생산을 했고요 정가는 43,000원 정도 되고 할인해서 지금 약 35,900원에 팔고 있습니다 지금 제 폴드는 암호 케이스를 장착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그대로 거치를 한번 해 볼게요 아 그리고 참고로 여기 에 충전코일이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 충전코일이 있는 요것에 맞춰서 장착을 하셔야 합니다 지금 장착이 됐고요 여기 충전 중이라고 뜹니다 현재 제가 보조배터리로 충전을 하고 있어 가지고 고속 충전은 안 되고 있습니다 여기 옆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휘어져 있죠 이게 이 암호 케이스의 힌지 부분 때문에 툭 튀어나와 가지고 이렇게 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좀 똑바로 좀 맞춰 볼게요 제가 이거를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똑바로 맞춰 놓고 나니까 충전이 안 되네요 그래서 다시 올려놨더니 지금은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. 이 상태로 써도 차량에 설치를 해도 어, 그렇게 흔들림은 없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이걸 보니까 바로 단점 하나가 보이는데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되면은 볼륨 키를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이 밑에 볼륨 키를 완전히 이게 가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볼륨키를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 폰을 돌리게 되면은 충전이 되질 않습니다 이 충전기의 코일과 핸드폰 충전의 코일이 맞닿지가 않아요 폰을 돌리게 되면은 현재 시장에 나와 있는 차량 거치대는 모두 이런 식으로 생겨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밖에 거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저와 같이 티맵만 사용하신다 그러면은 티맵 자체에서 볼륨 조절이 가능하니까 굳이 이걸 움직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걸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 음이 힌지 보호 케이스 때문에 꽉 잡아 주지 못하니까 는 충전이 됐다 안 됐다 지금 왔다 갔다 계속 하고 있어요 차량을 운행 중일 때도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할것 같습니다 차가 계속 움직이니까 이거는 케이스 문제이기 때문에 어 어떤 다른 방법을 좀 생각을 좀해 봐야 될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현재 고속 무선 충전이라고 써있죠. 고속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. 이 고속 충전이 되려면은 제가 좀 말씀을 드리는 게 먼저 이 본체가 고속 충전이 지원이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요. 내비 사용 중일 때는 배터리 소모가 크기 때문에 고속 충전은 당연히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. 그리고 두 번째는 시거잭이에요. 이 시거잭은 이거를 구매할 때 이거 사전예약한 거거든요. 구매할 때 같이 사전예약 선물로 들었는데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맨 밑에 오렌지색 QC3.0이라고 써있죠. 이 QC3.0 지원하는 포트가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포트입니다. 꼭이 포트가 있어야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하나가 더 있어요. 바로 케이블이에요. 지금 연결되어 있는 이 케이블은 여기 같이 동봉되어 있는 케이블인데 이 케이블도 고속 충전이 가능한 케이블이어야지 고속 충전이 제대로 됩니다. 그러니까 이세 기기가 모두 고속 충전이 가능해야 결과적으로 이 핸드폰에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폴드를 접어서 거치할 때는 얘를 돌려서 이렇게 거치를 하게 됩니다. 그럼 이거는, 어 완전 튼튼해요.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암호 케이스를 씌우고도 폴드를 전체적으로 다 감싸주고 있습니다. 내비를 사용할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팀앱 하나만 사용을 했었는데 이거와 같이 내비게이션을 두 개를 띄워놓고 운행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지금 좌측의 내비는 네이버 앱비고요 그리고 우측이 팀 앱입니다. 이렇게 띄우고 다녀도 재밌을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전원을 뽑아도 이렇게 동작을 합니다 계속 동작하는 게 아니라 어 예비 배터리가 좀 약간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한 6번 정도 하다 보니까 속도가 현저하게 떨어지네요 10번 안쪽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제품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도치 라이프의 도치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